영화는, 영화 보면서는 울어주는데 여자친구한테는 뭐 그렇게 꼭 잘해줄 필요 없다 생각.
약간 여자친구한, 그러니까 여자친구, 여자들 앞에서 우는 것 자체가 좀 뭐라 그러지?
아, 네.
거지 같잖아요. 그런 남자들.
돼요?
어, 나쁜 남자의 쿨한 남자 스타일.
음.
오늘 봉태규 씨 또 어, 최강희 씨와 함께 얘기 나누고 있습니다. 그 영화를 그 만나게 될 관객들에게 뭐 해주고 싶은 이야기라든지 어, 끝인사를 조금 부탁을 드릴게요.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어,
우는 거야?
네. 이게 한숨을, 네.
깜짝 놀랐잖아요.
그러니까 예.
아쉬워서 그런가?
달래줘야 돼.
아쉬워서 어.
지금 이게 끝나서 아니.
네.
아, 근데 사실 이 약간 덜한 느낌이 우리 영화가 가지고 있는 매력인 것 같아요.
음,
근데 그런 거를 여러분들이 알고 보시면 좀 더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로 작품을 하나 더 여름에, 여름을 좋아해서요. 여름에 하는 게 있으면 하려고 했는데 지금 이미 더워서 올 여름엔 못할 것 같으니 앞으로 제가 무슨 역할을 해야 될지 이제 저도 저한테 좀 질리는 지점이 있어서요.
음, 음. 네.
음.
네, 달라져 보려고 생각 좀 하고 멋진 모습으로 나올 테니까요. 네, 당분간 지금 안 보시면 저를 보시기 힘듭니다.
올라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또 자주 찾아뵙고 또 영화로서도 또 자주 만나뵀으면 하는 바람 가져보겠습니다.
색다르게 재밌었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짜도 빨고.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And it's magic. If the music is groovy, it makes you feel happy like an old time movie. I'll tell you about some magic, it'll free your soul. But it's like trying to tell a stranger.
자, 이번 코너는 한 명의 배우를 집중적으로 조명해보는 그런 코너입니다. 우리가 사랑한 그 배우. 자, 이 코너를 맡아주실 주성철 기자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주 기자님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테니까,
<laughs>
네, 영화 주간지 예, 씨네이십일의 주성철 기자라고 합니다.
아, 저 소개를 좀.
아, 주성철 기자는 사실 개인적으로도 잘 아는데 영화 잡지 쪽에서 거의 전설이십니다. 네, 영화 잡지.
어, 어떤 의미로?
어, 그동안 영화 주간지가 여러 개가 있었는데 거의 그랜드슬래머예요. 네, 모든 영화 잡지를 다 거치셨고요. 네.
나쁘게 표현하면 박쥐. 아, 그건 아니고.
<laughs> 네, 올, 네, 네,
그만큼 또 쓰임새가 많고, 그 많은 잡지, 또 영화 쪽에서 또 그 사랑을 받고 계시다.
음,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군요. 자, 그럼 이 주성철 기자님이 과연 우리가 사랑한 그 배우, 어떤 배우로 또 우리들에게 재밌는 이야기를 들려줄지, 아, 여쭤보겠습니다. 오늘 어떤 배우입니까?
예, 지난 사월 일일이었죠. 사망 십 주기를 맞은, 아, 지금 갑자기 울먹하는데요.
음, 네,
바로 그 장국영입니다.
아, 장국영.
예.
만우절날 떠났기 때문에 참 거짓말같이 자신의 삶을 마감했는데 사실 홍콩에서의 그 추모 열기가 어마어마했다는 이야기 들었습니다.
그를 추모하는 의미로 이렇게 종약을 적었는데요.
그 생일이 천구백오십육 년 구월 십이일이거든요.
음.
네.
그래서 그 앞에 그 아라비아 숫자만 따서 백구십오만 육천구백십이 마리의 어, 종이학을 접어서 이번에 그 기네스북에 올라갔습니다.
아, 대단하네요.
예.
어.
네.
저희는 몇 개나 접으려요?
스물일곱 개? 네. <laughs> 한없이 작아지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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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장 궁금한 건 역시 그의 죽음이 세간에 알려진 것처럼 자살이냐, 아니면 뭐 여러 가지 또 음모론들이 있죠. 타살이냐.
예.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이번에 그 십 주기 콘서트가 굉장히 어마어마하게 크게 열렸거든요.
네, 네.
그 특히나 이번에 관심을 모았던 것은 그 매니저인 그 진숙분 여사가 그동안 나만 알고 있던 그와의
진숙분.
음.
대화를 공개하겠다. 팬들이 어, 그게 무슨 얘기냐라고 굉장히 관심을 모았는데 사실 그냥 뻔한 얘기였어요. 어, 그냥 되게 우울한 목소리로 편하게 갈 수 있게 됐다.
음.
라는 말을 그가 했다.
어떤 녹취가 돼 있거나 이런 게 없이 그냥 자기가, 자기가 그냥 그런
예. <laughs> 예.
네.
단어라면 저도 술 취해서 비 오는 날 어, 택시 잡으면서 하는 얘기인데요. 이제 편히 갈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laughs> 어, 어, 참.
네.
그렇죠.
약간 실없으신 분이네요, 진숙분 씨.
음.
네. 가장 논란이 많았던 이야기 하나만 좀 여쭤볼게요. 장국영에 대한 어떤 게이설이 있었거든요.
그렇죠. 예.
동성애자다라는 어떤 이야기가 있었는데 이게 사실인가요?
지금도 여전히 그렇게 굳게 믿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죠. 그 친구였던, 예, 당학덕과 손을 잡고 밤에 걸어가기도 하고.
제가 들었던 이야기 중에 하나는 그 춘광사설인가요?
네.
그 해피투게더를 찍을 때 양조위가 그 장국영 씨와의 어떤 그 키스신에 대해서 약간 좀 이렇게 불편해하니까 <laughs> 나는 그럼 좋아서 여자들하고 키스를 한 줄 아느냐라고 이야기를 했다라는 것을 제가 들은 기억이 나거든요.
음, 예, 예.
어, 양조위 씨가 뭐라고 얘기 안 합니까? 양조위 씨가?
뭐 그런 얘기는 언급한 적이 없고요. 자기는 힘들었다고 많이 알려져 있지만 뭐 그렇게 힘든 것은 아니었다.
음.
양성애자일 거라고 추측은 하지만 어쨌건 본인의 입으로 얘기는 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 그거는 이제 존중해줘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장국영 씨가 전성기 시절에 정말 우리나라에서도 대단한 그 신드롬이라고 할 만큼 인기가 있었는데 그 구체적으로 어떤 현상들이 있었나요?
초콜릿.
네.
초콜릿. 아.
그 보면 예, 비 오는 날 갑자기 이제 차를 콱 내려찍는
티모 초콜릿. 네.
음.
예, 그 장면이 인상적이었던 그 이선희 씨랑 같이 조인트 콘서트를 하기도 했었고요.
맞아요. 네.
음.
그때 녹화 시간이 되게 좀 일렀거든요. 초저녁이었거든요. 그래서 학생들이 대거 이탈하는
네네. 음.
학교를 안 가고, 아, 자율학습 빼먹고.
사태도 있었고요. 그렇죠. <laughs> 그렇죠.
음.
남 얘기하듯 하시네요.
네?
남.
저는 그런 학생들을 지켜봤습니다.
<laughs>
<laughs> 특히 장국영의 헤어스타일은요. 아, 정말 남학생들이 나는 졸업만 하면
아, 기억나요.
음.
헤어스타일은 장국영처럼 하겠다.
아, 그렇죠. 장국영의 헤어스타일이 아니면, 아, 소개팅에 나오지 말라는 이야기가 있었어요.
음. 아, 네.
음. 모르시는 척 하세요?
몰라요, 저는. 공부만 했어요.
음, <laughs> 참. 어처구니가 없군요.
<laughs> 네. 주성철 기자는 사실 특별히 홍콩 영화 쪽에 더 전문가로 남들에게 알려져 있고 실제로 그러시잖아요.
네. 네.
그러면 그 홍콩 영화 역사에 있어서 네, 장국영은 도대체 어떤 배우라고 평가하시나요?
저는 아시아 영화계에서의 첫 번째 미소년이었던 것 같아요.
음,
그 과거 아시아 영화의 황금기를 돌아보면은 정룡, 강대위, 상남자들의 역사였죠.
네. 그러네요. 네.
그리고 네.
거칠죠. 막
마초들.
<laughs> 그렇죠.
사무라이였고 마초였고 구렛나루 길고
네.
네, 맞습니다.
그래갖고. 그 수많은 남성 배우들 중에서 위통을 이렇게 벗었는데 그렇게 이두박근이 없는 배우는 <laughs> 장국영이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네.
영화 배우라면 최소한 식스팩 정도는 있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좀 있으신가요?
저요?
네.
전 배우가 아니거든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장국영이라고 하는 배우의 성격을 단 하나의 단어로 좀 규정한다 그러면 저는 나르시시즘 같아요.
네. 네. 아, 그렇겠네요.
음.
네.
그래서 그 유난히 영화를 보고 있으면은 장국영이 거울을 보는 장면들이 많거든요.
네.
사실 그 아비정전에서도 자신의 엄마의 그 등을 치는 그 제비라고 해야 되나요?
그렇죠.
그 연하남을 그
<laughs> 예.
때려주죠.
대기실에서,
네.
네.
어, 때린 뒤에 그냥 가도 되는데 그 와중에 그 거울 보면서 머리를 빗어 넘기죠.
그렇죠.
네, 그런 장면들이라든지.
네. 그 장국영의 정말 태생적인 나르시시즘을 설명할 수 있는 장면이 바로 맘보춤 장면이 아닌가.
거울을 보면서 러닝 셔츠에 반바지 입고 팬티 차림인가요?
네.
그렇죠.
반바지인가요?
트렁크죠. 음, 트렁크.
네, 트렁크를 입고
네.
반바지 트렁크.
이렇게 춤을 추는.
과연 어떤 배우가 저 장면을 따라했을 때 그 느낌을 살릴 수 있을까?
네, 맞아요.
전 세계에서 그 소매를 입고 그렇게 섹시했던 배우는 장국영이 유일하지 않나 하는 또 생각을 해봅니다.
네, 맞습니다. 네.
주성철 기자도 거울 보면서 맘보춤 춰본 적 있으시죠? 러닝 셔츠 입고.
에, 있었죠. <laughs> 네.
<laughs> 네.
근데 저는 그 당시에 주윤발을 너무나 좋아해서요.
어.
나.
아, 늘 가방에 이렇게 장난감 총을 넣어 다녔었죠. 네.
어. 저도 사실 맘보춤 몇 번 췄었거든요.
네네.
근데 왜 장국영과 비슷한 분위기가 안 나나 계속 고민을 했었어요.
음, 네.
나중에 안 거죠.
뭐죠?
저는 삼각을 입고. <laughs>
아, 상상하기도 싫으네요.
분위기가 사각을 입어야 되는데 그 당시에는 참 사각이 구했습니다.
아,
그래서 삼각을 입고 하다 보니까 분위기가 잘 안 나서.
네.
네.
어쨌건 따라하면 안 된다는 거를 네, 해주고 있습니다.
네네. 몸소 보여주셨죠.
그렇죠. 네.
네.
상상들은 하지 마세요. 네. 상상들은 하지 마십시오. 네.
저는 아비정전에서 엄마 생모를 찾아가는데 생모가 안 만나줍니다. 생모가 창을 통해 자기를 볼 거라는 걸 알고 있으면서 돌아서서 걸어 나오는 장면. 그럴 때 돌아 나오면 일반적인 배우는 이렇게 좀 등도 좀 수그리고, 음. 네, 기분이 처져가지고 발을 끌고 이렇게 연기할 것 같은데 그렇게 하지 않고 성큼성큼 걸어서 가거든요.
오히려 과장되게 굉장히 그 힘을 주면서 걷죠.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오히려 더 외로워 보이는 그 장면 저는 굉장히 기억이 나요.
그때 독백이 기억나요.
음, 음,
뒤돌아보지 않았다. 아, 내게 얼굴을 보여주지 않았기 때문에 나도 얼굴을 보여주고 싶지 않았다. 아, 그 대사 하면서 빠르게 걷다 이렇게 슬로우로 바뀌죠.
음, 네, 네. 그렇죠. 슬로우 모션으로 나오지. 네.
딩디딩디딩디딩.
제가 볼 때 작업 멘트로 이 얘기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하지 않고서야 영화 평론가도 아닌데 어떻게 이렇게 해.
음악이 계속 네, 자동적으로 이렇게.
네. 아, 그렇죠.
칼럼니스트다 보니까 사실 장면보다는 음악이 있을 때 오히려 기억에 남는 경우가 훨씬 더 많아요.
네. 네, 네, 네.
예, 그러다 보니 죄송합니다.
네.
무리를 일으켜.
아니, 이쪽에 얘기하세요.
아, 예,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네, 네.
<laughs> 자, 이 장국영 하면은 뭐 우리에게 알려진 영화 역시 영웅본색과 천녀유혼에 대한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겁니다.
<laughs>
그 우리가 기억하는 대부분의 작품들은 왕가위 감독과의 작품들인데요.
음.
특히 뭐 아비정전을 통해서 많이 알려지게 됐고요.
네.
천녀유혼 그리고 영웅본색이 있는데,
근데 사실 영웅본색 일 편을 보면 장국영 씨가 그렇게 별로 안 두드러져요. 나머지 둘이 워낙 두드러지니까.
네,
저는 오히려 천녀유혼에서 그 백면서생 같은
你胆子大不大？
大。
那你看看那边。
哎呀，我的沙呢？
啊，沙，我替你捞起来。啊啊啊！
우리가 늘 굉장히 좋아했던 왕조현과 그 물 <laughs> 속에서 키스하는 장면 있잖아요.
예, 목욕통신이죠.
네네. 그 장면으로 전 굉장히 인상적으로 기억하는 게 거의 아마 첫 기억인 것 같아요.
예, 그때 왕조현이 어, 이 등이 깊게 파인 수영복을 입고 있었다 그러더라고요. 예, 그 장면의 비밀을 많이 궁금해했던
아.
음, 네.
남학생들이 예, 그 사실을 알고 좀 분개했던 예, 그런 기억이.
어.